안녕하세요. 건강꿀팁입니다. 여러분, 고혈압약을 복용 중이신가요? 그런데 자몽 주스를 함께 마시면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이 두 조합이 왜 문제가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몽에 포함된 푸라노쿠마린 성분은 씨와이피 삼에이사 효소를 억제하여 약물의 대사를 방해합니다. 그 결과 약물의 혈중 농도가 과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칼슘 길항제 계열의 고혈압약을 복용할 때 자몽 주스를 마시면 약물의 최고 혈중 농도가 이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하여 지나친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자몽 주스를 고혈압약과 함께 섭취하면 약물의 대사가 억제되어 혈중 농도가 과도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지나친 저혈압, 구토, 복부 통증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한 포도주스, 크랜베리 주스, 사과주스도 같이 마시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약물 흡수량을 늘리기 때문입니다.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음식과 약물의 상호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